배용길의 길 따라 음악 따라 첫 여성 손님이어서 아, 이 배용길이가 또 그냥 올 순 없잖아. 그래서 내가 아이고 여기 있다.
아!
우리 비비 양에게 아, 딱 어울리는 핑크 로즈.
와, 너무 예뻐.
아, 아, 핑크 로즈.
아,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어, 어떡해.
<laughs>
새것 마냥 길에 닿대. Innocent as newborn infant. 비비 내게 착하더라. 사람들이 말하더라. 전혀 저거 이상했다.
아이.
어제 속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모르겠다. Do you know how to keep myself clear? 어떻게 씻어내는 건지. 손 냄새와 담배 연기
Kissy, and thanks.
오늘 했던 거짓말과 어제 했던 bad decision.
Do you know how to keep myself clear?
다 비누로 씻어내는 거지.
비누 비누 렛츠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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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츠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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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츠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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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츠 비누. 야, 우리
하더라. 저거 저거.
아니 정 선생은 좀 알아?
아들이 요즘 제일 좋아하는 그 가수 중에 가면은 꼭 안 빠지고 얘기가 나오니까.
음. 그럼 그럼.
어. 사실 뭐 이제 <laughs> 선생들은 잘 몰라. <laughs> 선생들은 잘 모르는데 비누가 뭐 해가지고 막 많이 하더라고.
비누 비누 렛츠 비누 이잖아.
어, 그래. 그래가지고 이, 이름이 비누인 줄 알았어.
<laughs> 이름이 어떻게 비누?
비, 비구나 근데 비누가
아, 비비야 비비야.
내맨키로 많이 헷갈리지.
많이 헷갈려요. 많이 헷갈려요.
그지, 그지.
아, 여기 고향이 부산.
부산, 저 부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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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경상도네.
아,
창원, 창원.
창원.
마창진이요.
마창진, 마창진, 대구, 대구.
응, 난 대구. 대구, 대구.
경남의 딸 아니야.
경남의 딸이죠. 경남의 딸.
그렇지. 지금 나이가 굉장히 젊더라고요.
네.
호랑이띠라고.
호랑이띠예요.
우리 아들이 호랑이띠인데.
호랑이.
아, 진짜요?
어, 서른일곱.
서른일곱 호랑이띠구나.
공오학번.
네.
어, 공오학번. 제가 공, 네, 일칠학번이에요, 제가.
팔십육 년생.
일칠학번.
네, 일칠학번.
그러면 몇 년생인 거죠?
저는 구십팔 년생이에요.
저 프랑스 월드컵 때 태어난 거예요.
프랑스 월드컵 때.
어, 바르, 바르테즈 골키퍼.
네.
몰라, 하석주 씨.
네.
고정훈.
그러니까 이제 태어난 거는 일 년 전인 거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에 우리 엄마 아빠가 한 거죠.
아.
시가레 콘돔을 했구나.
아니, 그지. 콘돔을 쓰면 안 되지.
아, 그래.
아,
허니문 베이비라
허니문
아, 허니문
가지고.
베이비.
네, 그래,
베이비예요.
야, 축복이네, 축복.
네, 그래서 저희, 네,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 제 수정일이에요.
야, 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제
야, 우리
그래, 그래.
수정일을 정확하게
형서 아버님 어머님, 야, 대단하시네.
야, 저,
축하드립니다. 아주 경축이 더블로 있네.
그래, 참, 야, 이 참, 긴장감 참 넘친다, 이거.
야, 그러니까 그럼 본인이 생일이 사실상 세상에 처음 세,
<laughs> 생일 아닌 수정일. 네, 그죠, 그죠. 첫 발, 첫 발을 내딛은 거죠.
세상에 데뷔한 날이네.
네, 세상에 데뷔한 날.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음,
딴, 딴.
필요하진 않지만 난 것이 I can feel some worries under my bed.
아, 영어 잘하네.
챙겨야 하는 한이 pack of cigarette and condom. 어디 있냐면 I in my bag. 담배 한 갑 절실해. 널 피우고 난 다음에 더러운 주위를 연기로 덮을래. 네 몸이 겹칠 때 머리 비우고 난 다음에 어지러운 불길을 발 바꿔 드릴래. Pack up cigarette and condom.
Cigarette and condom.
뭐, 뭐라고?
Pack of cigarette and condom.
Pack up cigarette and condom.
Condom. 어.
콘돔?
Pack of cigarette and condom.
Pack up cigarette and condom in my pocket.
Pack cigarette and condom.
Pack up cigarette and condom. Yeah. Strapped up with a gold bullet.
야.
Yeah. 안심해 넌
아니 그 얼마 전에 내가 그 유튜브를 봤는데 엘에이 가서 공연을 했더라고.
네. 네. 맞아요. 저 엘에이 가가지고 요번에 공연을 한번 하고 왔습니다.
어.
음,
야, 근데 그 난리더라고 그냥.
그쵸, 그쵸.
아, 미국 미국에서도 인기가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되게 열심히 호응해줘가지고 그분들이
어.
야.
되게 이제 노래를 다 외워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다 따라 불러주시더라고요.
아유, 뭐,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아.
그카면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있는 거니까 그걸 따라 부르는 게지. 모르는데 왜 따라 부르는 거야?
세계로 나가는 국위선양하는 가수예요.
북이 <laughs>
그래, 그래.
지금 이 미국으로 진출했던 이런 가수 몇 없었어요.
네, 외화를 벌자 뭐 이런.
음, 그래.
그렇지. 비티에스 전에 난타 있었고,
그래.
네.
난타. 그다음 비비안이야.
<laughs>
야, 진짜 대단하대.
저, 그럼, 니, 저, 영어도 좀 이렇게 하고 막 하나.
아, 좀 이제 하- 해야죠. 해야죠. 그래도
아,
아니, 근데 영어를 진짜 잘, 잘하던데.
살아야 돼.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내가 또 엘에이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음, 그래.
네. 어.
몇 개 좀 교정해주고 싶은 게 좀 있더라고.
아, 진짜요?
자기소개 한번 살짝 해봐. 살짝 짧게.
그래, 그래.
내가 바로 교정해줄게.
예.
Hi, this is Bibi.
응.
I'm a musician.
그래, 예.
아.
약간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 And I don't have boyfriend 뭐 이런 거.
아.
아, 그래.
<laughs> 내가 하나 알려줄게.
네. 네.
그런데 때는 약간 조크를 좀 넣어야 돼. 미국 조크로.
미국 조크.
그래, 좀, 자니윤처럼,
어, 미국 조크.
예.
자니윤.
Nice to meet you. This is 비비.
예.
I'm from Korea.
어.
Not North Korea, South Korea.
난 너 South Korea.
<laughs>
South Korea.
그러니까 북한이 아니라고 북한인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지, 그지. 북한이 아니에요.
예.
아, I have meet 김정은. No. <laughs>
<laughs> I'm not 꽃봉오리
자는 얘기해도 되나?
아, 나
예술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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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너 꽃보링 예술단. 아, 잘하네.
아.
어. <laughs>
배가 고프다면 밥을, 마음이 허전하면 단짝 친구들, 사랑이 부족하면 나를 빠르고 간편하게 삼켜주세요. 가슴이 두근두근 얼굴이 발그레 자꾸만 생각나요. 뭐 잘못된 건가요? 잠에 밤이 안 오고 말을 더듬거려요. 그럼 나는 어떡하죠? Yeah! Feel me, feel you, I got some love.
I got your love and feel me, feel you, love.
Feel me, feel you, I got some love. Feel me, feel you in my love.
I got some love.
Feel me, feel you in my L O V E.
야, L O V E, L O V E, L O V E, L O V E.
L O V E.
야.
나를
비비 양에게 사랑은 어떤 의미예요?
어, 뭘까요? 그냥 삶의 일부인 것 같아요. 모- 모르겠어요. 사랑?
아니면 지금 안 하고는 못 살 것 같아.
안 하고는 못 살 것 같다. 네, 안 하고는 못 살.
어.
왜냐면은 이 팬들이랑 하는 사랑도 사랑이고 이제 여-
음, 그지, 그지.
그렇지.
어, 관객분들이랑 관객분들 주고받고 하는
주고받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음,
것도 사랑이니까 그런 사랑 그런 거 없이 저는 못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뭐 그리고 그런 걸 안 할 때는 이제 남자를 만나야죠. 뭐 어떻게 하겠어.
그렇지. 뭐 연애도 해야지.
그래,
어,
연애도 해야죠.
그래.
남녀 간의 사랑도 해야지. 태어나는 뭐.
친구 친구들도 어, 사랑하는 거고.
그렇지. 친구들도 사랑하고.
그죠, 그죠.
맞아, 맞아.
그럼 평소에 좀 사랑한다는 얘기를 주변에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 사랑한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해요. 그리고 술
음,
어.
먹으면 되게 스킨십이랑 애교가 많아져요.
어.
엄마 아빠한테도 사랑한다고 하고 아직 엄마 아빠랑은 입에 뽀뽀해.
이, 그러니까 가족이 되게 화목하네.
네, 되게 네, 화목한 가족.
그래, 어.
정 선생도 혁이랑 뽀뽀 안 할 거 아니야.
예, 저 혁이라는 뭐, 걔는 뭐, 잘 살기만 하면 되지, 뭘, 그래.
어, 혁이 혁이 혹시 그 아들 아들
<laughs> 모델, 모델.
그래, 뭐, 예,
모델 아 혁이 그분 모델분.
어, 아버지야, 얘가.
예, 예, 정, 정재혁이라고, 어,
아, 아 진짜요?
어,
아
어,
모델이야.
엄청 멋있으시던데.
어, 아이, 뭐,
멋있지?
예.
잘생겼잖아.
그래, 네.
혁이 같은 남자 스타일 어때?
아 저는 혁이 같은 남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은근 저 만났던 사람들이 다 약간 배가 나온 사람들이었어요.
혁이 같은 스타일과 그리고 용남이 같은 스타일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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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어렵다.
혁이는 되게 저, 점잖고 조용한 스타일이라 하면은, 어,
어, 감성적이고, 그리고 용남이는
응, 응, 응.
되게 호탕하고, 어,
약간 좀, 어, 남자답고, 어, 호남이고,
호남, 호남.
호남형, 그지, 호남형.
호남형. 아 저는 그러면 저는 재영.
응.
혁이, 야,
혁이.
재혁이 오빠.
너 얼굴 보는구나.
저 얼굴 봐요.
야,
네, 네, 네.
저 그 눈빛과 그냥 자상하잖아요.
그래서.
자상하지.
내 여자한테 잘해줄 것 같은. 아, 아니다.
아,
다른 여자한테도 잘해줄 것 같은.
바람둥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그 용남이 오빠는 되게 사랑에 진짜 한 사람을 이렇게 바라볼 것 같은데 외로운 늑, 한 마리
응.
음.
늑대처럼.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혁이 오빠는 뭔가 이 여자 저 여자 여자 다 잘해주니까 뭔가 나를 질투나게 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
조금 더 주고 싶어, 조금 더 알고 조금 더 안고 한 발짝 더 다가오면 난 이곳을 그냥 뜨고 싶어. 조금 더 받고 조금 더 주고 싶어.
조금 덜 주고 싶어.
Hold on, hold on, wait for a minute. 내가 원하는 건 잠깐의 삶, 길고 따분한 붉은 실이 아닌 풀어줘 내 목줄과 이름표의 나비는 내가 아닌 camera camera 거랑한 구경거리가 아닌 조금 더 알고 조금 더 주고 싶어, 조금 더 알고 조금 더 안고 한 발짝 더 다가오면 난 이곳을 그냥 뜨고 싶어.
님, 아, 님. 덜 받고 조금 덜 주고 싶어. 조금 더 알고 조금 덜 안고 싶어. 조금 더 받고 조금 덜 주고 싶어.
조금 더 주고 싶어. Why do you calling me 나비?
야,
나에 대해 아는 게 뭐니? 네가 보는 건 내가 만든 환상.
야, 이 참 신나네, 신나. 응.
재밌잖아 가사가.
어, 아, 너무 재밌네.
네, 신나는 가사를 썼어요. 고양이들 예민하고 좀
그래.
그렇지, 그렇지,
호기심은 많은데 만지, 만져지는 건 좀 싫어하고 이러니까 이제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런 마음을 좀 담은 거죠.
근데 뭐, 그 사람 마음도 다 똑같지 뭐.
그렇지.
응.
아, 근데 여기 가사 끝은 또 자기 속내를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
그죠, 그죠.
조금 더 받고 조금 더 주고 싶어라고.
네, 조금 더 받고. 네, 뒤에 이제 익숙해진 거죠. 이제 사랑에 빠진 거죠, 이제 고양이가.
어, 사랑에 빠진 거구나.
그쵸, 그쵸, 그쵸.
그래.
그때 이제 마음을 싹 연 거구나.
연 거예요, 네네.
그래, 그래.
오,
그래서 네가 다 줬잖아. 헤어질 때.
내가 사랑했는데 줘야지. 내가 집도 주고, 집도 주고, 내 자, 차단, 자동차도 주고.
어떤 집도 주셨어요?
주식도 주고 다 줬어.
주식도 주고?
<clears throat> 그래요.
테슬라, 테슬라.
테슬라.
십 년째, 십 년째.
자, 어, 인생은 후회하면 안 됩니다. 예, 후회한 게 아니고 아쉬움 없이 살았노라.
<laughs>
예. 아, 참나.
사랑한 사람이니까 그래도.
그렇지.
예.
그 곡이 좀, 좀 마음이 좀 아팠던 곡이 좀 있었어요.
뭐요?
피리, 피리, 어, 피리, 피리, The Dog라고.
피리. 꿈에서 어느 날 그냥 어, 막 꿈속에서 꿈속에서 꿈으로 막 몽중몽으로 헤매고 있었는데 고속도로 같은 이렇게 쫙 이런 데에 강아지를 한 마리 만난 거예요, 제가.
음, 어, 어,
근데 되게 이제 중형견쯤 되는 이제 큰 개였는데 대화를 이제 나누는데 자기를 버렸다면서.
예.
어, 주인이.
아,
어, 주인이, 주인님이 나를 버렸어 막 이래서 막
헉! 어, 어,
아이고.
너무 화가 나서 컹컹 짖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아이고 어쩌나 이, 이, 이런 꿈을 꿨는데 이제 그 너무 슬프더라고요, 일어나니까.
어, 어, 응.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곡을 썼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제가 개가 되어서 유기견에 관한, 유기견의 사랑에 관, 이별과 사랑에 관한.
아,
아,
Feed me, feed me, please adopt me. Pet me, pet me, please comfort me. 집 밖은 위험하니 들여보내줘. 네가 나를 밀어내고 네가 나를 미워해도 나는 미련하니 함께 있어줘. 내 말을 들어봐. 내 눈을 바라봐. 밖은 너무 외롭고 또 밤은 차가우니 나를 들여보내줘. Feed me, feed me, please adopt me. Pet me, pet me, please comfort me. 집 밖은 위험하니 들여보내줘. 네가 나를 밀어내고 네가 나를 미워해도 나는 미련하니 함께 있어줘. 내가 더 이쁘지 않아서, 내가 애교 있지 않아서,
야, 야. 이게 전국적으로 막 나가는 방송이야.
전국적으로 나가는
그래, 그래.
이게 여기다가
방송이구나.
내가 너의 품에서 데려가지
멋지게 나, 나 피알을 해봐.
네.
그래, 그래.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서 어, 작업도 진짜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 아주 진짜 정말 거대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서 이천이십이 년에 언더그라운드 씬은
음, 음.
응?
제가 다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야, 대단하다.
멋지다, 멋져.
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사랑해 주세요.
야, 어.
피식대학도 좋고 배용길 사장님이랑 정광용 선생님도 너무 좋지만 저 비비를 제일 사랑해 주세요.
그래. 우리 뭐, 괜찮아, 우리.
야, 지금까지 나온 사람 중에 자기 피알 제일 제대로 했다.
그래,
네.
다 떠듬떠듬 말도 못했는데.
그래.
진짜요?
자, 우리 이 배용길이가 진짜 인증하는 어, 유능한 뮤지션입니다.
음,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디바가 될 우리 대한민국에는 이 김영서 양, 비비 양이 있습니다.
음.
많이 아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소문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밀어주시고.
보듬어주시고 아껴주시고 밀어주시고 끌어주시고 무엇보다 사랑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사랑해주십시오.
You know what I keep myself clear. 다 비누로 씻어내는 거지. 비누 비누 let's 비누 비누 비누.
우리 영서 또 좋은 남자 만날 기다.
어,
예,
<laughs>
그렇지.
정말, 아니, 저 외모도 출중하고, 어, 생각하는 것도 건강하고, 간데 뭐, 어.
그렇지. 근데 근데 너무 혁이같이 얼굴 잘생긴 남자는 만나지 마.
아,
바람,
아이, 우리,
네.
바람둥이야.
와우, 와우.
알겠습니다.
야가 저 속이 참 깊어.
알겠습니다.
뭘 속이 깊어. 얼굴만 반반하고 뭐 할 줄도 모르지.
아유, 그, 아니, 날 닮, 날 닮아가지고 속도 깊고, 얼굴도 그 뭐 잘생기고 해서.
<laughs>